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루뚜루 어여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엄마 상어.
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힘이 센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 상어 뚜루루뚜루 자상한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할머니 상어.
할아버지 상어 뚜루뚜루 멋있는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할아버지 상어.
우리는 뚜루뚜루 바다에 뚜루뚜루 사냥꾼 뚜루뚜루 상어
가족 상어다
도망쳐 도망쳐
뚜루루뚜루 뚜루루뚜루 살았다 뚜루루뚜루 살았다 뚜루루뚜루 오늘도 뚜루루뚜루 살았다. 신난다 뚜루루뚜루 신난다.